네, 안녕하세요. 찐팀장입니다. 여러분 23년 바로 하반기 시작되었죠. 이 상반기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경기에 대한 개선 또 기대가 좀 나타나고 있잖아요. 물론 불안한 요인도 있는 것은 맞지만 이 긍정적인 요인이 지수의 동력으로 크게 작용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다가오는 이 하반기 화이팅입니다. 특히나 하반기는요 불장 갔으면 좋겠고요. 오늘 특히 압타바이오 종목 관련해서요 제가 드릴 말씀 있어서 영상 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보세요. 그동안 주가는요 무려 8거래일 만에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쵸? 아니 6월 30일이면 바로 그쵸? 금요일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7월 접어들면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오늘 급등 나와줬는데 전일 대비 7% 이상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9,600원인데 충분히 1만원 선 이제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동안 여러분 어디 과대 낙폭이죠. 뚝 떨어졌잖아요. 길게. 그러면 이제 정말로 저가다 보니까 저가 매수에 기회가 왔구나라고 생각하셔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뭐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또 이대로 가져갈지 아니면 한 번 더 추가적으로 한번 매수해 볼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과도 낙폭 뒤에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흐름, 여러분 그 얘기는 뭘까요? 다시 한번 이런 바이오 종목들은요, 무엇인가 이슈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흐름을 타고 있다라는 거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이 압타바이오가 또 가지고 있는 또 새로운 이슈, 그렇죠? 이 모멘텀 현재 대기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서부터 여지껏 물려 있어서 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여전히 나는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다 해당되는 거니까요. 저 여러분들한테는 정확하게 앞으로 뭐 이 종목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이 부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앞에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요. 관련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압타바이오를 혼자 기사만 딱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니면 어떠한 지표를 보더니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결정하기도 하시고요. 여러분 이제는 아니죠. 제대로 된 정보를 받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러분 무료니까요. 고민하실 거 없으시겠죠? 편하게 문자 보내세요.
자, 압타바이오입니다. 정보는 무료로 말씀드렸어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그냥 압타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은요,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그 다음 보세요 여러분. 과대 낙폭 뒤에 있는 주가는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데 반드시 어떤 이슈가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급등 나와준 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세력들은 여러분 반드시 이렇게 바로 전날 하락했다가도 바로 그 다음날 이렇게 상승시키기도 한다라는 거죠. 이 바로 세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뭐 세력의 움직임이라든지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와 또 악재 부분도 제가 함께 공유해 나갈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문자로 압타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침 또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정말 많이 계세요. 제가 또 7월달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여러분. 지금 바로 선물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 정보 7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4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무상증자, MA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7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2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3,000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4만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7,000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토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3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7,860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7월 기준으로 했을 때 7,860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31,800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6000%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100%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토스가 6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 뭐 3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절부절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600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2023년도 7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010-2158 자, 1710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010-2158-1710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압타바이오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최근에 이 바이오 종목들이요, 힘을 못 내고 있잖아요. 왜냐? 한국 제약 바이오 기술 수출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이제 반등 기회가 아직은 남아있다. 이제 하반기로 접어든 시점에서 아직 기회가 있다라는 겁니다. 뭐 작년에 제약바이오 기술 수출이 한 6조 원이었는데 2021년도 대비했을 때 14조 원이니까 절반도 안 된 수치죠. 특히 전 세계적으로 고강도 긴축 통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 금리가 많이 인상되다 보니까 바로 글로벌 빅파마의 투자 위축이 원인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1분기에 8건의 기술 수출 계약 체결이 있었지만, 그죠? 이렇다기 뭔가 내세울 만한 게 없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여러분 지금 전년 동기 대비는 2건 정도 증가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관련된 쭉 보시면 이렇게 여러 1월 달부터 해서 쭉 12월까지 각 기업과 또 뭐가 나왔어요? 제품, 기술, 뭐 수출국, 파트너사 쭉 계약 규모까지 쭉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압타바이오 어떤 지금 기대감이 실려 있냐라는 거죠. 그렇죠? 보시는 것처럼 압타바이오는요, 바로 아이수지낙시브라 바로 장기 독성 시험 완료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압타바이오가요, 이 당뇨병 관련해서, 그렇죠? 이 당뇨병 신증 치료제인 이 아이수지낙시브 장기 독성 시험을 완료를 했는데, 지난 임상 2상 데이터하고 이번에 이 장기 독성 시험 데이터는 여러분 앞으로 임상 2B 이상을 설계하는 데 굉장히 유용한 부분으로 좀 작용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여러분 제가 늘 강조하지만 이런 바이오주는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임상, 2상, 3상 때 매수를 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고 나서 언제 매도하느냐? 확정된다, 확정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팔면 되는 거예요. 바로 매도 타이밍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이제 여러분 앞으로요. 보세요. 지금 압타바이오 이런 이슈도 남아있지만 제약바이오 종목 관련해서는요. 올해 또 7월까지는요. 한국과 미국 또 글로벌 제약바이오사들의 만남이 계속적으로 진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행사가 있다는 얘기죠. 당연히 앞으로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기술 수출과 관련돼서도 계속 이슈가 나와줄 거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압타바이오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은 정말 지금 뭐 과대낙폭했다 저가 매수 기회라는 게 틀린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정말 기회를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더 크게 반드시 올라가는데 보세요. 차트상 이미 8거래 연속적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했잖아요. 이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가운데 10,000원 돌파는 여러분 시간 문제고요, 여러분. 쭉 치고 올라가서 자, 고점을 찍었을 때 바로 13,650원. 자, 이 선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여러분 아시죠? 이 바이오 종목들은 한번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크게 상승한다. 한마디로 폭등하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은 저가 매수의 기회니까 놓치지 마시고 필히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제가 분석된 자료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 100% 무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압타바이오입니다. 정보는 무료 010-2158-1710 압타라고 남기시면 되고요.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정보 빠르게 공유하면서 앞으로 나올 뭐 호재와 악재도 동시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이렇게 호재가 나와 있는 경우에 반드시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는데, 특히 보세요, 여러분. 돈도 돈이지만, 그렇죠? 한마디로 지금 추세를 다시 한번 잡아주면서 주가는 올라간다는 거죠. 자, 찍고 다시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늘 언제 그랬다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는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동안은 이렇게 떨어지는 8거래 연속 계속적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버티지 못해서, 그쵸? 매도하고 나오셨지만 지금은 달라요, 여러분. 지금 당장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압타바이오 종목 관련해서 새로운 이슈 나올 때 반드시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가거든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경우에는요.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생각하시되, 자, 압타바이오입니다. 정보는 무료예요. 010-2158-1710번으로 압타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정보와 함께 대응할 수 있도록 앞으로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언제든지 여러분 저는 열려 있어요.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따로 질문 주시게 되면 제가 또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고 소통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중심으로 이제 7월달 시작이 됐는데, 자, 다시 한번 힘을 내셔서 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극대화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